네, 안녕하세요. 주터팬입니다. 오늘은 암호화폐 분석에 앞서 비트코인 시황을 읽어드리고 현재 상태가 어떤지 분석을 해드리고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을 소개해드리고 마지막으로는 투자자분들에게 결론과 당부의 말씀을 드리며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자, 며칠 전에 비트코인이 아주 크게 떨어지면서 알트코인의 하락폭이 거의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많이 놀라셨을 텐데요. 주된 이유를 보자면 일론 머스크가 아니라 중국이 암호화폐를 규제했기 때문이죠. 중국 당국이 디지털 위안화 도입을 위한 사전 작업으로 거래 및 채굴을 금지하면서 실질적으로 하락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자세히 살펴보시면 중국은 내년에 디지털 위안화 출시를 하죠. 그래서 이 출시를 앞두고 민간 암호화폐 씨를 말리겠다는 일련의 선전포고였습니다. 실제로 이천십칠 년에 비트코인 민간 암호화폐 발행 및 거래를 공식적으로 중국에서 금지를 하는 바람에 그때도 어마어마한 폭락이 있었는데요. 그렇지만 개인들 간의 음성적 거래까지 일일이 찾아내서 처벌하지는 않았습니다. 이번엔 본격적으로 칼을 빼든 거고요. 두 번째 이유로는 탄소 배출 감소를 위해 이러한 일련의 조치를 마련했다라고 하고, 투기의 수단 외 암호화폐가 사용되는 곳은 돈 세탁이나 불법적인 분야의 사용을 막기 위해서 라고 하고, 마지막으로 보면 중국의 비트코인 채굴장, 특히 화력발전의 전력을 사용하는 채굴장은 미국과 캐나다로 사업장을 옮길 채비를 하고 있다 라고 합니다. 전세계 비트코인의 육십오 퍼센트 이상을 채굴하는 중국이 내년에 디지털 위안화 출시를 앞두고 이러한 정책을 펼치겠다는 것은 이제 시장에서 중국은 지는 해고 미국은 뜨는 해다 라고 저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 근거를 제가 뒤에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살펴보시죠. 첫 번째 근거로는 헤지펀드의 대부 레이달리오가 비트코인 보유 선언을 했는데요. 제가 존경하는 투자자 중에 한 명이고요. 이 레이달리오가 채권보다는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싶다. 사실 나는 비트코인을 조금 보유하고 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레이달리오가 원래는 비트코인에 대해서 상당히 회의적이었고 비판적인 태도였었는데 beaming out, 비트코인을 보유했다라고 말하면서 레이달리오의 팔로워들이 아주 우호적인 태도로 바뀌었죠. 이 레이달리오는 비트코인이 금과 비슷한 속성을 지녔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래서 왜 비티씨를 보유하고 싶냐? 그 이유로는 미국 달러화가 평가절하 위기에 있다. 중국은 세계 최대 외환 보유국으로 부상하면서 미국의 지위를 위협하고 있다. 전 세계적인 양적 완화 조치에서 인플레이션에 대비한 안식처로 비트코인을 찾고 있다라고 덧붙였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그 이유를 말씀드리면요. 레이달리오 생각에는 십 년 동안 암호화폐는 가치를 확립해왔고 금과 같은 흥미로운 대체자산이라는 겁니다. 금, 부동산 같은 부의 저장 수단도 되고 이러한 자산들과 또 차이점도 있고, 가장 중요한 것은 주식을 포함하여 이러한 유형자산 중 일부를 레이달리오가 운영하는 헤지펀드의 포트폴리오에 포함하고 싶다 라는 겁니다. 어, 저는 중국의 행보와 반대로 미국이 점점 비트코인을 제도권으로 끌어들이고 있다는 점에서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이 더 유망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골드만삭스에서 암호화폐 상품을 확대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비트코인 하락장에 이러한 의견을 발표했는데 이 골드만삭스의 자산 글로벌 총괄 이분이 암호화폐 대기업들이 눈에 띄는 부정행위 없이 성장해왔다. 이처럼 새로운 자산계층의 출현을 목격하기는 쉽지 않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오월 초에 사상 최초로 비트코인 파생 상품 거래를 체결하는 등의 암호화폐 시장 진출 속도를 점점 더 빠르게 높이고 있고요. 그러면 왜 골드만삭스에서 암호화폐 쪽으로 진출했냐라고 물어보신다면 기관 투자자와 자산관리 부분 쪽에서 고객 수요가 점점 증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고액 자산가 고객 중에 상당수가 암호화폐 시장에서 활발하게 이미 활동을 하고 있고 어떤 의미로는 다른 투자들을 위한 길을 닦고 있다라고 말을 했는데요. 여기 이 뉴스 보시면은 오월 칠일날 뉴스인데 실제로 골드만삭스는 비트코인을 기초로 한 파생 상품을 내놓았죠. 이거는 씨엠이 시카고 상품 거래소에서 비트코인 선물 거래를 통한 파생 상품을 실제로 거래하게 되었다 라고 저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미국의 공룡 기업들과 이름만 대면 아는 헤지펀드, 그리고 골드만삭스 같은 대형 투자 은행까지 암호화폐 제도권으로 점점 들어가고 있는 거를 여러분들도 확인하실 수 있죠. 네, 다음으로 국내 암호화폐 자산거래소 빅파이브를 비교해보면 업비트가 정말 압도적입니다. 일 거래액이 삼백억 칠천만 달러가 넘습니다. 그리고 급증한 가상자산 거래소 앱 사용자를 보시면 영웅문보다 업비트가 압도적으로 많죠. 무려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일 년 사월 불과 일 년 만에 열 배 넘게 성장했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수치죠. 최근에는 업비트의 금감원 부국장님까지 스카우트 되면서 업비트의 향후 행보 아, 상당히 평탄하게 갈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보여지네요. 자, 그리고 아크인베스트먼트 아시죠? 우리 돈나무 누나가 운영하시는 investment죠. 코인베이스 주식을 사월 십육일 기준으로 상장 첫날에 어마어마하게 매수를 하셨습니다. 이 외에도 아크인베스트먼트에서 추가로 비트코인까지 매집을 했는데 그 금액이 무려 이천만 달러에 달하고 한화로 따지면 이백이십삼억 사천만 원 정도라고 합니다. 비트코인을 본격적으로 포트폴리오에 추가한 거죠. 코인베이스 주식을 매수한 것뿐만 아니라 같이 가져가겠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비트코인의 차트를 살펴보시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음봉 도지 캔들 보이시죠? 이렇게 도지 캔들이 뜨고 하락을 하는 건 대표적인 하락 반전 패턴인 이브닝 스타라는 패턴인데요. 개인적으로는 여기, 여기 구간에서 지지를 잘 받은 다음에 여기서 좀 놀더라도 다시 위까지 끌어올렸으면 좋겠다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다행인 것은 비트코인이 아직 칠 일선 밑으로 눌리지 않았다라는 점인데요. 이번 달 마감은 실질적으로 얼마 안 남았고 저는 개인적으로 유월달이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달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말은 즉 유월달의 방향성에 따라서 비트코인은 상승으로 가냐 아니면 추가 하락으로 가냐 나뉠 수 있는 그런 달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주봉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적어 드렸었던 삼십이 케이에서 정확히 반등이 나왔고요. 여기 보이시는 꼬리 같은 경우는 하락이 선물의 로스 컷을 불러오면서 연쇄적으로 하락했기 때문에 이렇게 꼬리가 달린 겁니다. 매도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나왔지만 장기 홀더와 단기 홀더 물량을 보시면 대부분 단기적으로 들어오셨던 분들이 투매했다라는 데이터가 있고요. 장기 보유자들에 대한 비트코인 개수 변화는 그렇게 크게 없다라고 합니다. 아, 개인적으로는 이 하락의 폭이 워낙에 좀 깊었기 때문에 주봉으로 적어도 이런 캔들, 그러니까 이 음봉의 시가를 잡아먹어버리는 캔들이 나오기 전까지는 여러분들이 적어도 현금 삼십 퍼센트는 꼭 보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러한 하락이 나오기 전부터 여러분들에게 현금 오십 퍼센트는 꼭 남겨놓으세요. 차트가 위험할 뿐만 아니라 통계적으로 오월달은 투자하기에 상당히 위험한 달로 손꼽히고 있으니 꼭 현금 남겨두시길 바랍니다 라고 말씀드렸었죠. 그 말을 그대로 실행하신 분들은 적어도 큰 손실 없이 빠져나가셨거나 아니면 하락장에도 저와 같이 수익을 보셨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더리움 이백이십만 원 저점 같습니다. 여기서 일 차로 들어가세요 라고 말씀드렸었고, 실제로 이더리움이 이백십칠만 원이라는 저점을 찍고 삼백오십만 원 가까이 상승했죠. 이는 상승폭으로 봤을 때 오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폭입니다. 이더리움처럼 시가총액이 큰 코인이 단 이, 삼 일 만에 오십 퍼센트가 올랐다는 것은 정말 어마어마한 거죠. 마지막으로 일봉을 보시면 사십이 케이에서 사십이 점 팔 케이가 저항 구간으로 보여지는 부분이고, 저는 오늘날의 패턴을 역 헤드앤숄더 라는 패턴, 대표적인 상승 반전 패턴 중에 하나죠. 이러한 패턴으로 보고 있는데 이 패턴의 특징은 넥라인이 있다는 것입니다. 헤드앤숄더, 머리와 어깨니까 그것을 이어주는 넥라인, 바로 이 주황 색깔 라인이 넥라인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실제로 여기서 저항을 받았죠. 어, 저는 개인적으로 비트코인이 여기서 조금 하락하더라도 삼십팔 케이 정도는 충분히 지켜줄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저희들이 언제부터 본격적으로 매수를 해도 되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적어도 넥라인을 뚫고 지지를 해준 다음에 사십이 케이와 사십이 점 팔 케이 어, 이 구간에서 노는 모습, 더 보수적으로 보신다면 이 구간을 정확히 뚫고 지지받을 때 그때 진입하셔도 늦지 않다라고 보여지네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플로우라는 코인이고요. 시가총액 순위는 백일 위 정도 하는데 시가총액 십 위, 아니 이십 위 안에도 들지 못하는데 왜 이런 코인을 소개해 주시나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제가 이따가 디테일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플로우 코인과 같이 일하는 투자사들, 그리고 같이 일하는 파트너 회사들을 보면 삼성 보이시죠? 그리고 유비소프트 보이실 겁니다. 어, 유비소프트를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전 세계적으로 게임을 가장 많이 흥행시킨 회사 중에 하나이고요. 대표작으로는 어쌔신 크리드, 저스트 댄스, 저희들이 잘 아는 레인보우 식스가 있죠. 그 외에도 엔비에이 탑샷, 유에프씨까지 있습니다. 그래도 저희들은 한국 사람이니까 삼성이 가장 눈에 띄죠. 삼성이 암호화폐라니, 이 세타코인 말고는 삼성이 들어가 있는 코인을 저는 보지 못했는데 상당히 흥미롭죠. 그래서 좀 살펴봤는데요. 아, 출처는 티스토리 쫑이의 행복한 생활님을 참고했고요. 삼성이 가진 물량은 칠십칠만 사천삼백구십구 개로 이 가치가 원래는 삼백억 이상이었는데 최근에 비트코인의 하락과 더불어 시세가 많이 하락하면서 현재는 약 백사십억 원 정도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투자를 한 게 맞죠. 그 이외에도 바이슨 트레일스와 T시스템, 디지털 비즈니스와 코인 관련 회사인데요. 두 곳 역시 스테이크로 등록되어 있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굵직굵직한 회사들, 시장에서 대기업들이 실질적으로 들어왔다는 것은 확실한 호재라고 여겨지는 부분입니다. 플로우코인의 목적은 디지털 자산을 위한 블록체인이고요. 플로우코인은 엔에프티 코인입니다. 투자사를 자세히 살펴보시면 삼성 산하투자그룹 넥스트에서 대규모 투자가 실질적으로 유치되었고, 그 외에도 유비소프트, 엔비에이, 구글의 알파벳 벤처캐피탈, 다음으로 세계 최대의 재단이죠. 록펠러 산하의 벤록 등 아까 말씀드렸듯이 공룡 기업들, 공룡 투자회사들이 실질적으로 투자를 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계속해서 주목받고 있는 엔에프티 코인이라는 점, 저희들이 주목해볼 만한 세 가지 포인트죠. 플로우코인의 차트를 보시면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터졌고 이 윗꼬리, 윗꼬리는 위에 쌓여있는 매물들을 어느 정도 소화한 그런 모습이라고 추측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매집의 근거가 될 수 있는 아주 큰 거래량이 터져 주었고, 이 거래량의 크기로 봤을 때 신뢰할 수 있을 만하다라는 판단이 내려졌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십 퍼센트가 넘는 매우 큰 시세 하락이 나왔지만 시세 하락에도 매도 거래량은 매우 적었죠. 그러면 그냥 매집 주체가 물량을 막 던지면서 내린 게 아니라 그냥 지수가 내려가면 주가가 내려가듯이 비트코인이 내려갔기 때문에 코인의 가격이 내려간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시간 봉으로 보시면 만 구천오백육십 원이 일 차 단기 저항, 저희가 넘어야 할 첫 번째 관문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여기를 잘 뚫어준다면 다음 가격대는 이만 오천 원에서 이만 육천이백육십 원 정도라고 보여집니다. 이 밴드 구간을 지나면 삼 차는 이만 구천 원 정도라고 보여지고, 위에 있는 모든 저항 구간을 돌파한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 구간 사만 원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라고 보여지네요. 정확히 사만 원을 터치하지는 못할 것 같고요. 사만 원 언저리입니다. 십오 분 봉으로 보시면요. 만 칠천구백십 원부터 만 천백칠십 원까지 매수 가능 가격대다 라고 제가 적어놨고, 저는 만 칠천구백 원 정도에 실질적으로 매수가 들어갔습니다. 아무리 유망한 코인이라고 해도 한 번에 본인의 자산을 백 퍼센트 다 풀베팅하는 거는 너무 위험한 행동이니까요. 지금 같은 장에서는 오 퍼센트, 삼 퍼센트 이렇게 나눠서 분할 매수하는 거를 추천드리고, 안전하게 가시려면 코인으로 저희 익절한 수익금 있잖아요. 그 수익금의 몇 프로를 정하셔서 적립식으로 모아가신 다음에 lockup 해제일 구월달 전에 매도하시는 것도 좋은 전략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되네요. 자, 오늘의 결론과 투자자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입니다. 실체가 있는 유망한 투자사들이 적극적으로 투자해준 코인이고 일봉상 저점을 다진 모습, 신뢰할 수 있을 만한 거래량이 바닥권에서 발생했다. 이러한 거래량이 발생했다라는 것은 바닥을 벗어났다라는 근거로 추측해볼 수 있겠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풀베팅하는 것은 조금 위험한 행동이므로 적립식, 아, 분할식으로 모아가면 좋을 듯 하다. 그리고 이거 꼭 주의해서 들으셔야 되는데 구월 이십이일쯤에 lockup 해제, 그러니까 물량이 풀리는 날이거든요. 아무리 시세가 잘 올라도 구월 이십이일 전에는 꼭 매도하셔야 된다는 점 기억하셔야 되고요. 암호화폐 시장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십사 시간 돌아가기 때문에 대응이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투자는 언제나 늘 신중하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자산은 소중하니까요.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드렸던 가이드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